명실상부한 세계 최고의 국제회의 도시 서울.
서울을 찾은 세계 각국의 정상들과 브이아이피는 어느 호텔에서 쉬어갈까요?
이 모든 역사가 기록된 서울 마이스의 본부, 무역센터의 중심에 이곳이 있습니다.
바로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입니다.
월드스타 비티에스와 비도 쉬어간 이곳. 지난해 개관 삼십 주년을 맞아 십일 개월간 대대적인 리노베이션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지난 십이월 고품격 라이프스타일 호텔로 다시 태어났죠.
객실의 절반이 스위트룸 레벨이고 모든 객실의 창문이 panoramic view입니다. 이제 객실 view는 뭐다?
테헤란로 뷰다.
높아진 층고와 나무 창틀에서 한국 고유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련미와 전통미가 동시에 느껴지는 균형 잡힌 매력으로 발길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호텔을 나서지 않고도 한국을 즐길 수 있어요.
비즈니스와 휴양 어느 하나 놓치고 싶지 않은 비즈니스맨의 성지입니다.
도착하자마자 나른해져 버린 몸과 마음, 식당은 가기 귀찮고 배는 고프고.
이럴 때 전화 한 통이면 바다가 찾아온답니다.
회덮밥과 장어덮밥, 제철 생선, 톡 터지는 연어알까지. 음.
서재까지 이어지는 전망을 옆에 두며 업무를 해봅니다. 업무 중 막히는 게 생길 땐 탁 트인 광경을 한번 바라보면 어떨까요?
스위트룸을 나와 오페라 공연장을 꼭 닮은 로비 라운지에서는 최고급 수제 샤퀴테리를 주문할 수 있어요.
발렌타인 한 잔이면 어려운 비즈니스도 술술.
고생했으니 보상은 있어야죠. 편백나무 향을 온몸에 두를 수 있는 건식 사우나. 자, 힐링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힘든 일정에 녹초가 돼버린 몸과 마음을 구름 같은 편안함으로 달래주면서도 빛나는 고급스러움을 자랑하는 이곳 삼십이 층 프레지덴셜 스위트룸입니다.
휴식의 정점은 아직 남았어요. 하룻밤을 보내고 삼십사 층 꼭대기의 클럽 라운지에서 시공간을 초월하는 달콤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수제 디저트와 함께 로얄 코펜하겐 티팟에 담긴 삼백이십 년 전통 티 브랜드 다만프레르를 한 모금 마시면 어제의 근심 걱정은 다 잊고 그저 그 순간에 녹아듭니다.
비즈니스맨의
비즈니스맨에 의한
비즈니스맨을 위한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였습니다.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였습니다.